이제 되는지 한번.
다 될 겁니다.
네.
자, 우리 김 단장님 일로 오십시오. 자, 오늘 많은 봄 날씨에 둔치도를 찾아주신 우리 고객님과 하루를 즐겁게 보내는 의미에서, 자, <clears throat> 선생님 오시려면, 자, 우리 오늘 정중하게 여러분들과 즐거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장님 경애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수. 네, 자, 오늘 첫 번째 연주자로서 우리, 내가 또 이래요. 또 한 분 한 분 설명마다 또 소개를 해드리는데 단체로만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연주할 때마다 그분의 직책과 우리
네, 이제 제대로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오일장 사하구 색소폰 이야기에 맡은 이제 그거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은 저희 동호회 회장님으로 계시는 변재신 회장님을 첫 번째 연주자로 <clears throat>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노래에 자신 있다든지 이럴 때 장기자랑 할 시간에 약간 2부에서 가지려고 하는데요. 자신 있으신 분들은
예, 인자 됐다네. 가로로 인자 됐어.
저 옆에 저 본부서 음향실에 오셔가지고 곡을 해주시면 많이는 안 되고 한 서너 분을 한장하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한나 이한나님과 이상훈입니다. 상훈 씨 얘기를 해봐 주세요. 까꿍. <laughs> 아무도 없어. 근데 <laughs> 인자 다시 새로 켰어.
자,
아, 인자 깨끗하게 나오네.
누차 말씀드리지만은 지금은 멀리서 안 되면은 보이기 힘들면은 유튜브 열어보시면 됩니다. 유튜브 열어보시면은 저희들이 다 나오니까 거기서 공유하셔도 되고요. 댓글 만약에 유튜브 들어오셨다면은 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한우야 잘 되나?
그러면 댓글 달 때는 둔치도라고 댓글 달아주시면 더더욱 고맙고요.
그거 가르쳐준 대로 가로 그거 했어. 그랬더니 되네.
네.
깨끗하게.
자, 우리 연륜도 계시고 내일 모레 80, 아니구나 70.
아까는 아주 엉망이었나 봐. 우리 한우 때문에 고마워.
<laughs> 11살 빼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이가 드셔가지고 이제 이런 색소폰을 또 접하고 하다 보니까 젊은 사람하고 노니까 자꾸 젊어지셨죠. 누가 70으로 보겠습니까? 그죠? 예. 그러면 젊으시면 젊었다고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자, 고향 그리운 분들, 고향 무적,
사동호회 회장님 연주가 있겠습니다.
핀 꼽으세요. 핀 마이크.
근데 중간에 나는 니는 안 뜨지 이게. 나는 이게 중간에 왜 뜨냐?
그거 뜨면 안 돼, 언니.
그게
그거 뜨면 안 돼. 계속 이래 있어야 돼.
아니 왜 뜨냐고 이게.
그 모르지.
예.
나 아무것도 몰라.
자, 앞에 우리 또 모니터가 별도로 있습니다.
아 그게 나도 몰라.
그거 있는 거, 그 가사도 나와 전달되고 하니까 예, 보시고 따라 불러셔도 됩니다. 예, 이 코로나 시기에 예, 오늘 참 <clears throat> 많은 분들 오셔가지고 저 공연할 힘이 나 고맙습니다.
미치겠네 이거. 이게 또 아까 잘 되다가 또 이상하네.
고향무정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누나 노래하래.
어?
나보고 노래하래 오늘.
이게 일단 중간에 게임 이런 게 다른 게 이상한 게 뜨네요. 그러고 나서 다시 또 기계를 회전시키라고 말하고. 이게 희한하네. 아, 희한해, 희한해. 안 되네. 어? 안 해, 안 해. 이거 껐어, 이제. 이거는.